양방골인 충청도에 왔습니다. 오늘은 역사도 유구한 유구시장을 둘러볼까 합니다.
공주 유구시장.
공주 유구시장.
면단위 시장이 저기가.
연단위 시장이고요. 3일 8일부터.
황기, 와. 예산 줬어.
오, 예산국수다.
가까우니까.
오.
벽화가 이쁘네.
이게 칡이에요?
와, 찌꾸리 하나 들고 왔으면 좋겠는데요?
이게 칡이에요? 우와.
예?
우와.
찌꾸리 좀 들고 가요.
칡.
아니면 잘라서 말리거나 말리는 거네. 말렸네. 아.
말리고 저렇게
아, 이렇게 잘라서 파는 것도 있고.
쓸려. 이게 암칙이라 버칼도 그냥 내려치면은 끝내줘.
그게 그거 몰라겠어. 암칙이구나. <laughs> 8,000원.
8,000원. 이거 하나만 가져더니 그만큼이나 잘라서 저거 해놓은 거야. 끝내줘.
네, 여기 하나 8,000원 하나 합시다.
또 하나 드릴까?
아니, 자꾸 칡을 사자 그러는데, 이거 집에 가서 이거 어떻게 잘라 먹어요, 이거를?
자르는 건 잘라드릴게.
그냥 칼로. 어, 그래요?
응.
아니요, 이거요, 집 가서 자르려면 철근이 저 가서 톱 조그만 거 이슈 몇천 원짜리.
<laughs> 톱
5천 원짜리 하나.
톱으로 잘라야 돼요?
식칼로 안 잘려요?
칼로는 안 잘라.
아.
뻐개는 건 칼로 이렇게 자르는 건 톱 잘라.
이게 잘라서 먹기만 하면 끝내줘.
<laughs>
아니, 다려 먹어야지. 이거 저거
이렇게 생긴 거하고 이렇게 생긴 거하고 어떤 게 더 맛있어요?
다리는 거는 다 똑같고 집에서 잡수려면 그런 거 알치기 다.
이 아까
이게 많으면 뻐개요. 뻐개서 널었다 말랐다가 아니요. 착하게 잡.
식구들 이게 지금 잘라줘도 되는데
집에서 잡수려면. 얘는 맛이 좋지, 이게.
네.
흙 들어가는 게 집에 가서 자르는 게 나을걸.
아, 이거는 연한 맛이 좋고.
돼지 같은 거 가져가.
이게 어떤 게 암칙이고 어떤 게 수칙이에요?
아니, 이게 찌다른 거는, 예, 찌다른 거고, 이런 거
수칙은 이게 겨, 이게.
암칙으로 주세요.
앞치건 뚜룩뚜룩.
이게 겨.
이게 수칙이고 이게 암칙이에요?
예, 예.
예, 이거.
그 내가 이거 다 살라고 했더니 너무 달라고 그래서 30만 원 가지고 살 거야.
예? 아궁이랑 수가 있어요?
달래고 얼마치요?
주세요.
이거로?
그걸로 그 가가 아까 8,000원이라고.
아니요.
내가 장사해요.
키로에 8,000원.
그럼 이 안에 얼마인데요?
5kg.
그러면
우와.
4만 원.
안녕. <laughs> 왜? 야, 너 이름 뭐냐? 어? 얘 봐, 얘. 시장 분위기 어때, 여기?
어우, 진짜 작은데, 어우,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어요. 숯 있어요, 숯. 이 숯도, 어우, 그 공기정화도 있고요.
오, 숲.
13,000원, 키로 13,000원인데 괜찮네? 배추도 좋고.
혹시 <laughs> 꼭 금산하고 가까운 것 같아. 뭐라 해야 한약재나 이런 것들이 정말 신선하고 종류도 다양하고.
공주가 산이 많으니까, 공주도.
아, 그래서 그런구나. 어쩐지 다른 시장하고는 조금 분위기가 많이 다른 것 같아. 조금이 아니라. 저거 보여요? 호박 말려가지고 이렇게 끈으로 막 해놓은 거?
이게?
이거? 이거 맞죠?
이거 호박.
호박이죠? 네. 와, 이거, 이게
5만 가지 콩이 다 있다.
이야,
아, 이거는,
옥수수 차.
콩이 아니고 옥수수구나.
이거는 이름?
<laughs>
날이 추워서 그런지 사람이 많지도 않고 상인분들도 날이 추워서 많이 못 나오셨대요. 봄 되면은 이런 자연 이런 것들 많이 갖고 많이 나오신다고 하네요. 사장님, 이거 얼마래요?
네. 어떤 거요?
야요.
10,000원이에요.
10,000원이요?
예.
오. 그러면은 요거를 10,000원이요. 요거 하나 주세요.
얘는 쪄요, 만두처럼.
네.
에?
찌라고.
이게 물에다 넣어갖고.
삶지 말고 찌면은 잘 까지고 맛도 좋아요.
아, 채반 같은 데다 올려놓고 찌라고요?
예. 20분.
20분. 아, 그러면 이거 말고 다른 메추리알도 다 그렇게 하면 잘 까지나요?
그렇죠. 아니 근데 솔직히 얘 금방 나오는 거라 원래 신선한 거 잘 안 까지거든요.
네.
그래서 얘를 찌다 가는 거예요. 예.
아,
이거 금방 나온 거예요?
예.
오, 그렇군요.
오.
오, 예, 꿀팁. 꿀팁. 예, 알겠습니다.
우리가 고구마도 찌는 게 더 맛있어, 삶는 거보다.
아유, 10,000원짜리가. 맞아요.
똑같은 원리.
모든 메추리알은 그렇게 찐다는 얘기죠?
예?
아니, 그렇지 않은데 신선할수록.
그렇게 신선한 것만. 사장님은 장 다니시는 게 아니고 여기서 직접 하시는 거죠? 가게에서.
네, 저는 여기 계속이에요.
오.
잔대, 마. 와, TV 많이 나오셨다. <laughs>
이거 어떻게 이렇게 크대요?
와, 이 도라지 이게 그 모래에서 키웠나?
응.
이렇게 좀 고운 흙에서.
예, 이거 대회도라지.
그래야 뿌리가 잘 내리거든요.
예, 영천 거예요.
영천 거구나.
아, 영천 거.
아,
그거 장아찌 담으려고 하는데.
네.
그럼 몇 년이나 키운 거예요, 그거는?
이거 2년근이에요, 2년.
2년, 야, 2년인데 저렇게 크네.
진짜 잘 키웠다.
맛있겠다. 더덕도 맛있겠다.
더덕도.
당근도 주면 되잖아.
8,000원이 아니라 추운데 오뎅이나 좀 먹읍시다. 시장 분식집.
여기였네, 여기.
안에 들어가서 안 먹고 여기서 먹어요?
아, 여기, 시장은 여기 노점에서 먹어야 맛이지.
어?
추운데 들어가서 먹을까?
네.
예, 들어갑시다. 응.
아, 여기는 <laughs> 셀프로 가져오라 그러네.
셀프요요. 세 개 하고 세 개만 할게요. 아, 자, 아, 하다. 좋구만.
아니, 시장 5일장 보러 왔는데 추워서 그런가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 않네요.
예. 그 거의 파장됐어요.
아, 지금 파장이라서.
추워서 일찍 화장한 거예요.
예. 예, 추워서.
바람이 엄청 불어요.
예, 추워서 사람들이 안 나와.
봄에는 사람 많아요?
따뜻할 때는 많죠.
오뎅 맛이 어때?
맛있고요. 따뜻한, 안 추울 때는요, 따뜻한 오뎅 국물이요. 국물이에요. <laughs> 아이고. 무슨 김밥 드시고? 김밥에 간을 너무 잘하셔.
사장님 평일날도 하세요?
예?
평일날도 해요?
예.
시장 장날도 하시고 평일날도 하시고.
장날만 해갖고는 안 되죠.
좋다.
<laughs>
김밥을 먹어보니까 국수도 잘하실 것 같아갖고 국수 하나 더.
사장님 얼마나 하셨어요 여기서?
이 자리에서는 5년째고요.
아,
이 동네에서는 한 15년째 돼요, 지금.
15년째.
네, 오래됐죠.
우와. 김밥이 쉬울 것 같죠? 안 그래요. 김밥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콩국수 맛있어요.
콩국수?
직접 씹어서 해요, 우리.
콩을요?
팥도.
팥도.
우와, 대박. 그렇구나.
수국이 제철이 6월 중순쯤 되나요?
중수.
중순에서 한 20일 정도 돼야 피더라고요.
그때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오고, 여기도 줄 서서 먹어야 되고.
차 댈 데가 없어요. 여기 번호표 해야 돼요. <laughs>
수국철에 장날 한번 다시 와야겠네.
아, 그러면 그때는 번호표로 하세요? 여기?
아니, 우리 아들이 여기서 이제 하는데 대기해가지고 하더라고.
<laughs>
맛집이었어요. 역시 여기가 맛집이었어.
유구장은 뭐가 좀 유명해요?
뿌리 갓 김치요.
뿌리 갓김치.
네.
아,
맛있어요.
갓김치인데
갓김치인데 뿌리가
뿌리로
뿌리만 가지고,
아니라 뿌리로
먹는 거. 예, 예.
이파리는 다 버리고,
김치를 담아.
이파리도 먹긴 먹어요. 근데 뿌리로 해요.
뿌리로.
뿌리로만.
예.
그 고들빼기 같은 느낌 나겠다.
가마에비처럼.
예, 예, 예.
아,
뿌리가,
매운맛.
매운맛.
지금도 파나요?
팔아요.
어디 가면 사요?
요 다음 골목에 가면 진열 해놨어요.
가게 이름 있어요?
아니, 요 협동조합에서 만들어가지고
오케이.
아, 여기 사갖고 갑시다.
완전 재료도 다 좋은 것만 써요.
오케이, 콜.
음,
감사합니다.
삼겹살 구워 먹을 때 같이 싸 먹으면 기가
어,
맛있겠다.
막혀요.
그래서 그게 토종인가 그럼?
예.
아, 그러게.
음.
그건 거기 가서 물어보고.
유구에서만 난대요.
여기서만.
유구에서만 나니까 토종이네.
유구에서만.
무채랑 그거랑 섞어서 해요.
아,
음.
김장을 여기 사람들.
여기 사람들은 체지를 만들 때,
여기 사람들은 아, 그러면 갓처럼 그렇게 톡톡 쏘는 그런
예,
음,
맛이 나나 보다.
예, 갓김치라고 그렇게 해요.
아, 음, 음,
근데 이제 여기는 뿌리를
음,
음.
음? 오, 양이, <laughs> 양이 세 사람 먹어 되겠다.
농사 좀 추가로 해주는데
원래 이렇게 많이 주시나요? 아, 그래요?
원래 1인분이 이래요?
껍데기 하면 넘쳐요.
아, 그래요?
그 얼마 안 남았는데
오,
사장님 인심이.
와, 깜짝 놀랐어요.
지금 봉투가 좀 거기서 이제 하던 대로 하던데 그 봉투가 좀 작은 거 말고 신수 봉투라든가 이런 거 봉투가 좀 좁잖아요, 그죠?
음,
그런 크기로 좀 적은 거로 하면 어떠냐고.
어, 어,
면이 쫄깃해. 국물은 시원하고.
맛보소.
어?
어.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보면 이거 먹으러 와야 돼 이제.
감사합니다.
6월달에 먹으러 와야겠네.
네,
<laughs>
진짜로.
그니까요. 와,
좋아하는 사람은 다 알아.
음,
진짜 팥맛이
음.
감사합니다.
와,
이번 주 다음 주로는 다 떨어질 것 같고,
우리
대박이다.
팥.
MZ 세대 여기 팥죽 맛이 어때?
빨리 하는 게 좋고, 이 제작
아니, 진짜
음,
봉투는 뭐 급하지는 않은데 좀 해놔야 준비를 해놔야 쓸 것 같아서 내가
원래 보통 팥죽 먹을 때 소금 넣고 설탕 넣고 막 이렇게 먹는데 이거는 안
음,
먼저부터 생각이
넣고 그냥,
음,
있었는데 얘기를
우리는 소금만.
예, 그냥 먹어도
못했네.
좀 저는
너무 맛있는데?
예,
칭찬드릴 게 제가 팥을 잘 안 먹는 이유가 팥의 그 애린 맛, 쓴맛 때문에 잘 안 먹는데 없어요.
고마워요.
정말 이거 잘 우리신 것 같아요. 이거 잘 그 버린 물.
그 중국산 그런 게 또 애린 맛이 많이 나요.
아, 음,
아, 팥이 또 그게 있구나.
아이고 나중에 저 언니들도 오면 좀 연락 좀 하고 좀 해. 내가 막 우리 빨리 친구 봐야 되는데 어떡하지?
음.
예.
겨울에는 팥죽 많이 나오고요.
여름에 콩국수 먹으러 가야 돼.
겨울에는 팥죽, 예.
예. 여름에는 콩국수거든요.
콩국수. 그게 시그니처 메뉴구나.
콩국수 이제 열무국수. 열무도 직접 심어서 이제 이렇게 하는데
콩국수. 농사는 아저씨가 하시고.
우리 아저씨가 농사는 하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팥죽 전문집들은 여름에 안 해요.
음.
이게 보관하기가 엄청 어렵거든.
아,
그치, 그치,
아,
아,
그치.
그래 이제 해가지고 다 얼려가지고 해야 돼 이제 팥 안
그래요?
아,
금내서
음.
아, 발효.
금방 상하니까. 겨울에는 괜찮은데 그래도 우리는 계속 찾아 이제.
아, 냉동을 시켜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이 우와 팥죽 한다 막 이러고 좋아해요.
음, 음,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
그래 이제 또 한 번은 이렇게 더운데 팥죽을 하네. 아유 진짜 더워 죽겠는데 팥죽을 짰네.
음. <laughs>
<laughs>
음.
여기 여기가 간수.
아, 간수 뺀 소금 여기 있다.
간수 있지요.
찾았습니다. 간수. 간수가
이거 가지면 콩 7kg 할 수 있어요.
콩 7kg요.
두부콩. 이건 물은 바가지 다 녹여서 콩물 끓는 데다 버야죠.
바가지에 녹여서. 간수가 요게 간수예요. 이번 주 토요일 날 두부 하려고 간수 사러 왔는데요. 어머, 간수가 액체인 줄 알았는데 고체예요. 요게
요즘은 옛날에는 액체로,
일본에서 넘어왔대요. 자, 먹어볼게요. 짜. 아, 짜다.
당연히 간수니까 짜지. <laughs> 근데
짠데 단맛도 있고. 와, 근데 맛이 막 짜다 이런 느낌도 없네. 근데 단맛이 있어요. 그리고 오묘한 맛이 있어요. 신기하다. 빨리 가서 해보고 싶다. 아,
왜 그릇 가게인디?
그게 그릇 가게인데 김치 판대네요?
네, 뭐 찾으세요?
뿌리 갓김치.
예, 예.
갓김치요?
예, 예. 요 놀다 가요.
소문 듣고 왔어요.
예, 저기 나박으로 우리 협동조합에서 하는 건데
근데 여기 그릇 가게인디?
네.
예.
내가 팔아요. 예, 예, 예.
아, 여기 그릇만 있는데 여기서.
아니요, 우리 협동조합이라.
예.
아, 열쇠 찾으시는데요? 어디 가시는가 봐요.
아니, 저기 우리 저장고에 지금 저장을 해놨어요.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거기다. 그러니까 채로 썰은 게 있고 나박으로 썰은 게 있어요.
그럼
두 가지 다 가져와 볼게.
예.
예, 우리는 그게 뭔지도 모르고 저기서 추천해 가지고 왔는데
보셔야 돼. 네네. 어디서 오셨어요?
분식집 사장님이
시장 분식에서
또 시장 분식집 사장님이요.
분식집 사장님.
유구의 자랑이라고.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아, 근데 그 사장님이 조합의 뭐 대표님이세요?
<laughs> 시장에서 내가 맡아서 팔아요. 여기는 다 나이 드신 분들이 많고,
아,
아, 오.
와. 아.
요렇게 썰은 게 있고, 요렇게 채로 썰은 게 있어요.
아. 어떤 게 좋으세요?
맛은 똑같이 했는데 향은 틀려요.
유구 뿌리갓.
예.
향이 틀리다고요?
이게 더 굵으니까 진하지.
향이 더 진하고.
응.
이 뿌리갓이 유구에서만 나오는 토종
아,
예, 예, 예.
종자인가요?
딴 지역에다 심으면은 향이 이렇게 진하지가 않아요.
오, 신기하다.
강화도 순무처럼.
신기해요. 여수에는 이파리
돌가.
아,
돌산갓. 그건 이파리고, 우리 유구에는 뿌리갓.
네, 이파리 돌산가. 뿌리. 오.
신기하네.
네.
아, 처음 알았다.
저 처음 알았어요.
아유, 가서 저기 우리 집에도 한번 심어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 진짜 안 나나?
아따,
심으면은 향이 여기는
안 된대잖아요.
여기만 나온단 게. 아니, 왜 유구 거를 가져가려고야.
<laughs>
그러지 말어.
우리 이거 특허 다 내서 이거 흉내 못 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요거 조금 맛 좀 보겠습니다. 요걸로 살게요. 요걸로.
예, 예, 맛 좀 봐보고.
향이 진한 게 좋겠다.
향이 진한 걸로.
그러면은 내가 우리 저기 시식도 있는데 안 갖고 와서 그래.
아, 그래요? 그냥 먹어요.
이거요?
그냥
그래, 그냥
그냥
먹어요.
먹어. <laughs>
먹어요.
드실래요?
냄새 한번 맡아보고 싶어요, 냄새.
향이 무지 진해요.
어때요?
와.
배추 뜰국 냄새예요.
이거요. 이거 딱 뽀개서.
배추 뭔 냄새?
네, 배추 뜰국 냄새.
<laughs> 저게 저기 수육이나 뭐 고기 종류랑 먹으면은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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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더 맛있어요.
그렇겠다. 느끼함 싹 잡아주겠다.
예. 예, 예.
예.
이 향이 진해서.
사장님 이거 간 누가 하셨대요?
우리랑 같이 했어요.
아따, 간을 잘하셨네.
예, 예. 우리 직접 만들었어요.
어머,
우리 MZ 입맛은 어때?
와,
향이 향이
네.
와,
대박이다.
코를 팡 쏜다고.
코가 난리 났어요. 아, 와우, 와,
<laughs> 그 얘기 하셔요.
아, 그 저기
겨자 같아요.
예.
진짜 겨자.
와사비처럼.
그 향으로 드시는
와사비 싫어하잖아.
근데 이건 맛있어요.
거예요.
맛있어요.
음.
<laughs> 거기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지금 나박하고 채를 쓴
네. 나박하고 채.
최악.
거하고.
네네.
몸에도 좋은가요? 몸에도?
몸에 좋지요.
어디에 좋아요?
이거요? 이거 어디 좋다겠는데?
<laughs>
<laughs> 원래 이렇게 다 물어볼 때가 생각이 안 나요.
<laughs> 맞아요.
음.
<laughs>
이거 뭐 감기도 안 걸린다 그러고
아, 면역력이
그
모든 면에서
좋나?
외부에서
면역력이, 예, 예.
아, 면역력에. 아, 그래요?
대강기물에서 요거로 팔고만요. 유구 갓김치.
그리고 뿌리가 예.
아, 유구 뿌리 갓김치.
네네.
아, 글씨 잘 썼네.
맛있게, 맛있겠다.
그림도 잘 그리고.
오늘 유구시장에서 산 간수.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두부 만들 거.
근데 이렇게 그 고체로 나온 거 처음 알았네.
아, 저도 처음 알았어요. 세상에 많이 발전했습니다. 자, 장조림알 메추리알. 아, 이거 갓 나은 거라 절대로 물에 퐁당 삶으면 안 까진대요. 찌듯이 찌래요. 그래야만 잘 까진다고. 그 다음에 이 유구의 자랑.
유구에서만 맛볼 수 있는
그렇죠. 유구의 특산품. 유구 뿌리 갓김치. 짜자잔. 요거. 이거 빨리 가서 한번 갓 지은 밥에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유구, 조금 오늘 <clears throat> 날씨가 추워서 상인들이 많이 나오지 않으셔가지고, 어떡하나 했는데, 그래도 좋았습니다.
사람들이 별로 안 나왔는데 유구 장날에 채 여행하기 제일 좋은 계절은?
6월이요. 수국, 6월 중순부터 그렇게 잠깐 하는데, 수국 때는요, 어마어마하대요. 여기 손님들이. 그때 다시 와야 되겠습니다.